케이가 좆된 점. 별풍선 전환? 그거 아니고 유튜브 정지. 아. 자, 일단 시청자분들, 제가 유튜브를 정지가 당했어요. 이거는 누가 신고해서 그런 건 아니고 에이아이, 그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워낙 유튜브 시청자도 많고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에이아이가 관리한다는 건 시청자분들 다 아실 것 같아요. 다 아실 것 같은데 에이아이가 제 채널에 있는 한 동영상을 보고, 그리고 그 동영상 같은 경우에 비밀이, 비공이었어요. 비공개였는데 근데 에이아이가 제 유튜브를 정지를 시켰습니다. 정지를 시켰는데 일단 다행히도 일주일 정지예요. 비공인데 왜 비공을 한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. 일단 항소를 넣어놨는데 항소는 실패했습니다. 예. 그래가지고 유튜브를 일주일 동안 못 올릴 것 같은데, 유튜브에서 제 영상 자주 보시는 분들 죄송합니다. 네. 유튜브 관리를 좀 더 철저하게 하고 그걸 조심했어야 되는데 일단 앞으로는 조금 더 조심히 유튜브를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유튜브 친구도 안 나온다 비제이케이.
평소 같으면 여기서 냉면이랑 된지랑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.
아니 카미야, 이게 다 준 거야? 근데 이게 뭐 이만 팔천 원짜리 돼지갈비가 맞아? 고기 몇 점 들어있지도 않는데 너 혹시 뺐냐?
금가루 있나?
금가루 없어요. 마치 더 있지?
그런데 돼지갈비는 더 없어요, 형님.
답답.
몇 개.
아, 그래? 돼지갈비 아까 없다며 있네.
두 개밖 두 개 남 가져가시면 돼요.
아, 니 먹어라, 니 먹어라.
아, 아니 아니.
이 새끼 존나 진짜 지. 야, 니 밥값도 나오면서 개새끼야. 자꾸 내 밥 중간에 훔쳐 먹을래.
아, 오늘 처음 그랬어요, 형. <laughs>
미친놈이네 이거. 아까 돼지갈비 없다고 그랬잖아. 돼지갈비 여기 두 개 있더라고. 나머지 거 니랑 먹어라. 자, 유튜브 친구도 아는 거 비제이케이 오늘의 먹방은 돼지갈비 플러스 닭볶음탕 먹방입니다. 감사히 먹도록 하겠습니다. 너 유튜브 정지잖아. 일주일 뒤에 올리면 되지. 그게 무슨 문제야. 그러니까 갑자기 정지를 왜 하는 거야. 싸가 진짜.
유튜브 친구들 안녕. 일주일간 정지라 못 봐 바위.
까비.
이새끼 파이스트 한 달만 더하면 천장에 굴비 달고 밥 먹겠네.
그럼 니들이 풍선 좀 많이 싸주든가.
유튜브 패밀리야 그동안 모은 거 올리면 케이 한방국종님 별풍선 천사백십오 개.
아! 이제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이고, 노란봉다리님.
에이 노란봉다리님 별풍선 이천. 지발아 우동이라도 끓여라. 먹방 기본이 안 돼 있노.
아니 이 정도 많이 먹는 거지. 이거 두 개 해가지고 육만 원인데 샤발. 응? 이해가 안 되네.
이 새끼 인제 식비 거덜 났냐? 왜 캐 조촐해 보이냐?
돈 떨어져서 그런 거 아닙니다. 왜 그러세요 시청자분들.
사랑해 준규님 별풍선 개 막죠 또.
아 왜?
오빠 메뉴가 요즘 힘들어?
양양아, 너 요즘 나보다 별풍선 많이 벌고 있는 거 알거든? 좋은 말로 할 때 식사식사하게 좀 내놔라. 좋은 말로 할 때 그 별풍선 좀 내놔라.
사백십오 일 스택 더 쌓는 방송감 본다.
양야, 저 간 본다 큰 거 온다 저지랄하는 거 듣지 마. 저런 거 진짜 잠깐이야. 나한테 식사 식사계는 평생 가는 거야.
부탁하는 태도가 영 불손한 거 같지 않음?
어. 식사 식사계 좀 줘라. 부탁할게. 나갔다고요. 뭐?
양양 님 별풍선 천사백십오 개 오빠 미안해. 이게 민심이야.
아니 식사 식사계를 쏠 사람이 없다고 미친. 아니 진짜 없다니까. 이제 캐맘들 다 뒤졌다니까.
카후야 밥상 치아라.
형 열혈 어디 갔어? 다 손절 때렸어?
죽었어요. 네. 아이고 고맙습니다.
요즘
음,
배가 불렀나 살 제대로 먹어라. 아까워 죽겠다. 주댕이에 넣었다 그대로 뱉었구노. 아깝게 시리.
살 다 먹은 건데요? 보세요, 없어요.
사랑해 준규님.
야,
케이 정블리님 별풍선 천사백십오 개 먹으라고 안 했잖아. 주원 님 별풍선 천사백십오 개 막 줘 또 줘 다 줘. 양양이 열혈인데 양양이가 시켰어요.
오늘부터 양양이 방이랑 전쟁입니다. 아이고,
아마뷰비비님 별 이천팔백이십팔 개 막 줘 또 줘 다 줘. 흑화하자. 협상하.
아!
비응신 새끼 비응신.
몇 개 먹었어요?
비응신색이 이제 혀도 바꾸겠네. 인조인간색이.
몇 개 먹었는데 피 존나 많이 나요.
케이 정블리님 별풍선 천사백십오 개 아파?
뭐이 비.
케이 정블리님 별풍선 천사백십오 개 막 줘 또 줘 다 줘.
아, 안 먹어, 씨.
아프.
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. 야, 가면 쉬어.
Music mix only here on D J R R.